오늘도 강장효율 좋은 강화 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 오늘 때려볼 아이는 편의점 벤제마.
이거 4카까지 가려면 돈 많이 들 텐데.
뭔 소리예요? 이거 3카 강장이에요.
아따, 스탯 잘 빠졌고 양발에 예감의 강투, 레알의 프랑스 팀 컬러까지.
1카 구매해주고
이카 재료 사주고 이카 갈 때는 112 3장 확률은 46%.
매일 강장 추천 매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대리는 갓대리로.
마지막 3카 재료 사주고 3카 갈 때는 113 5장, 확률은 41.4%.
벤제마야, 너는 짐승의 왕이야. 수원대 가자. 졸라게 타이트하다 씨발.
이렇게 2400억에 팔면 1트 1259억 이득, 2트 959억 이득, 3트 659억 이득, 4트 359억 이득, 5트 59억 이득이다.
와, 재료비 300억 쓰고 원트 1250억 돌았네.
맞아요, 미쳤죠. 여러분 항상 부족한 저에게 많은 관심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피파 섭종할 때까지 강장 추천 매물을 계속됩니다.
개꿀 강장 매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